그 정호영 이제 후보자 관련해서 이제 의혹 이제 그 기자회견을 했음에도 계속 의혹이 나오고 있는데 혹시 이와 관련해서 이제 당선인 입장이 뭐 나올 예정 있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오늘 경청식탁 관련해서 혹시 오늘 세월호 유가족도 참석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참석하는 인원 그 구성에 대해서는 본인들께서 의사를 확인해 주시는 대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거나 혹은 해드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원치 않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요. 추후에 다시 확인하고 그 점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호영 장관 후보자에 대한 말씀은 어제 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국민께 앞에 나서서 정확한 자료를 가지고 소명할 시간들은 국회 청문회의 장이기 때문에 그 자리를 지켜보며 기다리고 있다라는 말씀으로 발음하겠습니다. 질문 주십시오.
네, 문화일보 이정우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정호영 복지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인사청문회까지 기다려야 된다라고 지금 이제 각종 의혹이 나오는 상황에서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당선인이 혹시 40년 지기 친분 때문에 좀 더 고민을 신중하게 하고 계시는 거 아니냐라는 일각에서 지적이 있는데요. 좀 당선인의 입장이 좀 더 구체적으로 궁금합니다.
예, 저희가 인사청문회를 말하는 것은 실질적으로 다시 한번 이제 소개를 드리면 실질적으로 제기된 여러 가지 의혹들을 자료와 증거를 가지고 여야 의원들이 확인할 수 있는 국민 앞에 법적으로 보장된 자리이기 때문에 청문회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다만 당선인께서는 부정한 팩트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것이 법적인 어떤 그 책임을 넘어서 도덕성까지 더 한 차원 높은 차원에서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 사안이 혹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언론과 국민과 함께 지켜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40년 지기라는 그 표현이 여러 곳에서 인용돼서 보도되는 것을 저희도 많이 봤는데 이 두 분은 각자 그 서울과 대구에서 학창 시절을 보냈고 또 검사와 의사로 각자의 아주 바쁜 그 전문 분야에서 활동해 오신 분들입니다. 제가 어제였는지 그제였는지 정 후보자께서도 이 직이라는 표현이 좀 상당히 민망하다라고 어느 언론에 그 말씀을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40년 직이라는 표현은 잘못 알려진 잘못된 사실입니다.
인선 명단 그리고 이제 관련 의혹들을 보면 자녀 관련된 의혹들이 좀 특히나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인사검증 단계에서 자녀의 어떤 입시 그리고 병역이라든지 뭐 그리고 취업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좀 검증이 소홀했던 건 아닌가 하는 좀 문제 제기도 있는데요. 이 부분 어떻게 좀 보시는지요?
예. 여러 가지 그 궁금증들을 제시해 주셨으나 사실 그 의혹들에 관해서 아직 확인된 사실들은 없습니다. 저희가 인사검증의 이 시스템이 당선인 인수위의 차원에서 정부 시스템만큼 아주 완전하거나 혹은 저희의 검증 과정이 완전하다고 감히 자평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국민들 눈높이에 맞는 인재를 적확하게 선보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검증했고 노력했다라는 말씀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연합뉴스 이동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1기 내각 인선에서 지역이나 성별, 연령 등이 조금 편중된 건 아니냐는 지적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제 후속 인선으로 차관급 등 인선들이 남아 있잖아요. 혹시 여기서는 여성이나 청년 이런 거에 대한 안배를 더 늘릴 계획을 당선인이 갖고 계신지 여쭙습니다.
예, 저희 그 인선의 기준은 앞서도 소개해드렸듯이 그 분야에 대한 전문성과 유능함 그리고 직을 수행할 수 있는 실질적인 능력입니다. 성별, 지역, 그리고 연령에 따른 제한을 따로 두지 않고 정말 국민이 부여하신 그 직을 성실하게 또 제대로 수행할 수 있는 최고의 전문가들을 국민 앞에 선보이겠다라는 입장이고요. 앞으로 새로이 또 소개해드릴 인사들에 대해서도 국민들께 보여지기 위한 트로피 인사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제대로 일할 수 있는 인사를 선보이게 될 것이고, 다만 인사의 기준에 있어서 늘 열린 인재풀에서 다양한 분들을 저희가 고려하고 검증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트로피 인사는 안 하시겠다고 내각에 방금 말씀하셨는데 오늘 보도를 보니까 차관 인선에 있어서는 뭐 성별, 지역별 안배를 하겠다 이런 보도가 있는데 공식적인 입장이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안철수 위원장 부친상 소식이 있던데 여기 당선인님 방문하실 예정이신지도 부탁드립니다.
네, 안배를 하겠다라는 것은 저희의 공식적인 입장이 아닙니다. 다만 다양성을 열어놓고 모든 인재를 항상 저희가 검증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다시 말씀드릴 수 있고요. 거꾸로 지역과 여성, 연령에 대한 안배를 하지 않는 것이 저희 대통령 인수위의, 당선인 인수위의 인사 기준이라고 저희가 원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